영화에는 다양한 노동자를 바라보는 시선에 대한 음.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그 뭐 현우 친구 또래들이 이제 노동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나, 혹은 현우가 이제 일하는 것에 대한 의미, 현우가 본 일, 어, 일을 한다는 것, 윗사람한테 잘 보여야 되고 뭐 예를 들면 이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그, 그런 현우의 시선이라고 하는 건 어쨌든 그 정혜은 쌤은 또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하긴 해요.
그, 참 얘기한 적이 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우리가 맨 처음에 아이들 데리고 공연하러 갔던 적이 김제동 토크 콘서트였었어요. 음. 근데 아니요, 아니요, 톤차임, 톤차임으로 이렇게 공연을 하는 거였어요.
난타 공연?
이렇게 핸드벨처럼 생긴 악기인데 그걸 가지고 공연을 하러 갔는데 아이 중에 하나가 저한테 대기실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 우리 나가서 아빠 해고된 거 이야기해야 돼요? 하는 거예요. 아니, 얘기 안 해도 괜찮아. 그렇게 하고 들어갔어요. 음. 근데 갑, 얘기가 사전에 안 됐는데 저한테 갑자기 마이크가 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얘네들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조금 전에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대기실에서 음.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제가 당황, 당황을 해서 애들한테 아이들아 직접 자기소개를 하자 이렇게 마이크를 넘겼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날 공연이 끝나고 나서 저희랑 같이 공연 갔던 이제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가 있었죠. 근데 음. 그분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왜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 이야기를 안 했냐.
음.
할 줄 알았는데 음, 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 대기실에서 아이가 저한테 우리 이 얘기 해야 돼요? 이렇게 음. 얘기하는 게 얘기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아이한테는 그게 굉장히 폭력적으로 어, 다가왔겠구나, 그런 상황이.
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희들보다 훨씬 더 어려운 조건에 아이들이 훨씬 더 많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가서 수업하는 아이들 중에 정말 양말 빵꾸난 건 뭐 기본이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파츠 주워서 생활하고 이런 아이들도 정말 많아. 진짜 어려운 애들 많아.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가끔씩 아이들하고 이렇게 한 적이 있었어요. 학원에 못 가서 속상하다 뭐 이런 이야기 할 때 뭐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어, 뭐 이렇게 지나간 이야기이긴 한데요. 이게 어, 계속 미안해야 되고, 저는 어제도 그랬거든요. 저희 아들이 이렇게 인터, 인터넷을 보면서 누구는 다이아몬드 수저래, 누구는 금수저래, 음, 이렇게 하면서 자기 스스로 이런, 그러니까 노동에 대한 가치, 노동 의민에 대한 가치, 이런 것들을 자기 스스로 이렇게 규정을 하는 거죠.
어, 그리고 누구는 그래서 그 아이, 그 집 아이는 티셔츠가 사십만 원짜리를 입고 다닌대. 뭐 누구 래퍼는 그래서 금수저를 뭐 타고나서, 그러니까 이게 계급으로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음,
근데 우리가 이걸 굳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아이들 스스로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영화에서 본 것처럼 그 현우가 바라보는 노동에 대한 시선, 현우 친구들이 바라보는 시선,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그렇지 않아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도 사실 되게 무의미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아이들 스스로 충분히 다 자기 생각이 있고, 그리고 그 상황을 우리가 바꿀 수도 없고. 음. 아무튼 저는 영화 보면서 그냥 그 또래 아이들이 아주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고, 그리고 아주 일반적인 보편적인 생각들이에요. 그 아이들이 하는 이야기들이 안타깝죠. 노동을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노동자에 대한 인식들이 저렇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참 속상한 일이죠.
지금 우리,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와락의 아이들이 이, 어, 성인이 될 즈음에는 정말 <laughs> 직업이라는 게 어, 사 차 산업이 온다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우리 농담했던 것처럼 사 차 산업 시대가 온다는데 정말 사람의 노동이라고 하는 것이 음, 어떻게 흘러가게 되는 거지? 이런 생각을 우리 또 막 하기도 하는데 어, 와락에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성인이 될 즈음 적어도 어, 어떤 것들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지에 대한 음, 고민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요. 중학교 때 벌써 고등학교, 겨우 교, 고등학교 가기 위해서 애들이 막 성적 연연해 하고 뭐 점수 내신 막 이런 얘기하고 그런 것들을 어, 어, 그런 것들을 엄마들이 어, 중학교까지 간 이렇게 큰 애들인데 엄마들이 단톡방을 만들어서 서로 시험에 대한 정보에 대한 공유를 하고 무슨 어디 평택대학교에 어디 뭐 뭐 그 관련 이제 내신에 관한 관련 뭐 강의가 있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들이 무수히 막 끊임없이 올라오고 이러는데 아, 이게 뭐 이게 뭐 뭐가 중요하지?
음, 이게 평준화라. 음.
계속 이제 난 나 혼자 계속 이렇게 붕 떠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아, 내가 이렇게 나 나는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고 나는 이렇게 한 걸음 뒤에 있으면 어, 내 아이도 내 아이도 나처럼 이렇게 또 어, 이 중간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또 이렇게 주, 주위에서 이렇게 있지는 않을까? 계속 이런 생각들이 들고 아, 그러면은 그, 이 또 이런 교육받고 이런 수업 받고, 그러니까 교육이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으니까 지금 우리가 학교 다닐 때가 지금 삼십 년 뭐 삼십 년 전 됐나? 아니 그전이랑 어떻게 학교가 이렇게 지금 애들 수업하고 막 애들이 얘기하는 거 들으면 하나도 변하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 애들이 막 하는 얘기들이나 생각들이나 막, 예, 그 뭐 보면 우리랑 너무 세대 차이가 느껴지는데 어마어마한데 아니 교육이 그대로 있는 게 너무너무 놀, 어, 충격받았어요 진짜. 어, 대단, 어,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는 이제 뭐 좀 대안학교 같은 곳을 다녔으니까 거기서는 그런 갭 차이를 별로 못 느꼈는데 중학교 이제 큰아이가 중학교 가자마자 <gasps> 와, 이게 야, 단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했구나 싶은 생각이 드니까 아, 애들은 이렇게 많이 바뀌어. 지금 세상이 어, 애들이 이렇게 많이 바뀌어 있는데 교육은 그대로 거기서 계속 애들은 계속 교육은 애들을 계속 가둬놓고 뭔가 자꾸 이렇게 똑같이 한다는 게 그냥 뭐, 어, 뭐 참 바뀔 수 없겠구나. 여기서부터 지금 이, 이런 모양인데 아, 그러니까 계속 좀 막 허무하고 아, 되게 이, 좀 절망적이고 막 이런 생각 요즘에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예, 남편이 복직했는데 정말 저 그전에는 복직싸움 팔 년 구 년 하다가 아, 복직, 복직만 하면 진짜 우리가 이기는 거구나. 우리가 한 걸음 이제 진짜 딱 딛고 나아가는 거구나. 이 생각이 들었는데 더 오히려 좀 멘붕이라고 해야 되나? 좀, 아, 이게 뭐지? 이게, 음, 이게 왜 뭐지? 남, 남편은 아침에 막 투쟁할 때보다 더 힘들어하고 <laughs> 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뭐 진짜 막 출근 시간 차량 그거 맞춰서 나가기 바쁘고 들어 잔업 끝나고 뭐 저기 막 피곤해서 들어오고
잠자기 바쁘고 집에서.
음 들어오면은 그냥 뭐 씻고 자기 바쁘고 아 이게 음 아니 얼굴을 뭐 마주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아이고 아 이게 뭐지 이게 뭐 단 한 걸음도 바뀌지 않는 느낌이 어, 음 우리가 그렇게 애썼는데 애쓰, 애쓰고 그들 그래 한 십 년을 아 애쓰고 막 싸우고 이렇게 어,
진짜 얼굴 마주할 시간 별로 없, 없으시죠?
인류에게 미래 따위는 없어서 그래.
한 건데 <laughs> 그러니까 좀 참 그 요즘 더 저 그런 느낌 많이 들어.
근데 그, 그 댓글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지금 노동 운동하는 투쟁을 바라보는 그냥 시선 그대로인 거잖아요.
음. 음.
어, 근데 사실 그 댓글을 어, 엄마 아빠들도 보지만 노동 그 쌍용차 <coughs> 복직 투쟁하시는 엄마 아빠도 보지만 가장 먼저 댓글을 살펴보는 사람들은 엄마 아빠보다 아이들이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아버님은 사실 별로 안 보시는 분들도 꽤 많잖아요.
음.
쌍용차 해고자 복직 투쟁하시면서 안 보죠, 대부분 남자들.
안 보지. 음.
예. 음, 괜히 보면 마음만 상하니까. 근데 그거에 가장 민감하게 보는 사람들이 누군가 했더니 음, 현우하고 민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댓글이 별게 아닌데 되게 저도 상처가 되더라고요.
좋게, 좋게 얘기 안 하니까.
어, 안 하니까.
그래서 나는 아이들 노동인권 교육 같은 거 해야죠. 해야, 해서 가르쳐야지. 왜 학교에서 국영수 그렇게 중요하게 가르치면서 뭐, 뭐 유럽이나 이런 데들처럼, 물론 이제 유럽도 요새는 프랑스도 뭐 다 백색 우경화 돼서 뭐 이렇게 세계가 좀 다, 다 우경화되고 hate speech 이런 거 많아지고 이러기는 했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 안 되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아이들 아까 혜연 씨 얘기한 것처럼 애들이 그걸 너무 잘 알아. 뭐 나랑 시간이 날 때마다 잘 놀아주는 아빠가 일 등 아빠가 아니고 돈을 잘 벌고 가오가 안 빠지는 아빠가 일 등 아빠인 거죠. 실제 청소년들한테 설문조사하면 우리 아빠가 폼 나야 되는 거야. 외제차 타고 돈도 많아가지고 뭐 연수도 보내주고 뭐 방학 때마다 해외 갔다 오고, 그런 애들이 그거 자랑하고 그걸 스웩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뭐 세태가 그러니까. 근데 그게 다가 아닌 거를 교육청에서 노동인권 교육을 정규 과목 넣어서 애들 가르치면 돼. 네가 폼나고 멋지고 돈을 많이 버는 일을 하지 않더라도 네 스스로 너의 노동으로 너의 밥벌이를 해결하고 생활을 해결해가는 삶이 얼마나 충분히 존중받아야 되고 위대하고 훌륭한 것인지를 배우면 노동에 대한 인식이 예, 바뀔 수 있고, 그 큰 복지제도가 잘 돼 있는 북유럽의 나라로 우리가 항상 부러워하는, 근데 지금은 스웨덴도 그런 이민자, 난민자들에 대한 혐오 이런 게 좀 있고 이렇다던데, 그 스웨덴에서 자기네 나라 국정홍보처에서 홍보를 하는데, 그, 그 스웨덴 뭐 수상 이런 사람이 스웨덴에서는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홍보를 하더래요. 근데 그 말이 되게 난 멋있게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실패해도, 실패해도 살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음, 음,
실패하면 한꺼번에 이 뭐 이 저기 기둥 무너져서 확 주저앉듯이 그렇게 되지 않는다. 실패해도 안전보장제도 잘 돼 있어서 다시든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
음,
내가 그제 아, 그, 아, 그렇게 홍보를 한 게 인상적이었다는 어떤 게스트가 얘기를 하는데, 그래, 해고돼도, 해고돼도 그것 때문에 확 망가지지 않는 정도의 사회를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나는 살아남아야지.
음,
나는, 나라도 여기서 탈출해, 나라도 잘 살아야지. 이렇게 각자 도생하지 않는다. 그러면 애들이 부자고 힘있고 권력 있는 게 짱이고 돈 많은 게 짱이지 나머지는 다 보잘것없다고 취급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애들, 최소한 애들이 그 정도 되는 세상에서는 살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음,
이런, 음, 그런 고민은 좀 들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음, 음,
뭐 이런 고민들이 좀 돼야지. 왜 얼마 전에 그 누가 플래카드를 사진으로 찍어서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거기 보니까 인, 아파트 광고예요.
음.
있는 집 아이는 다르다야.
아,
여기, 여기 있잖아.
어,
<laughs> 그래?
내가 봤어.
난 못 봤어. 그거 플래카드만 봤어.
우리 동네 지나가는.
있는 집 아이는 다르다?
아,
그리고 아파트 광고예요.
음, 음.
음,
어,
여기도 있어. 평생 넘어가는데.
그걸 보는 아이들은 그 플래카드를 어떻게 바라볼까?
그래? 음.
와, 되게, 어.
우리 얼마나 더 천박해져야 되냐, 진짜.
막 학교에서 엘에이치에 사는 아이들, 휴먼시아 사는 애들 반 따로 빼주세요.
음,
막 이런 반들도 있고, 실제로 그래요.
음,
음, 영구임대, 공구임대.
음, 어, 그렇단 말이야. 평택은 또 여기 많잖아요.
아휴,
이렇게, 어, 전국 유일의 투기 과열지구 <laughs> 평택, 어, 아파트 많이 생기고 그러면서 그런 문제들이 좀 많이 생기죠.
음, 음, 음. 그래, 애들도 평수 물어보고 막 그러지.
어, 그러니까.
조그만 애들도 너네 집은 몇 평이야? 막 이런. 음, 좋은 일자리가 진짜 너무 없어요. 너무. 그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하는 친구들이, 그러니까 오히려 대학을 이제 전문 대학이나 진학을 굉장히 많이 해. 근데 우리 주변에 진짜 너무 많아. 대학 그렇게 나와서 취업 준비하고 이런 사람들이 진짜 발에 채일 정도로 많아. 공무원 시험 준비한다고 지금 이 자리에서 그냥 손에 바로 우리끼리 이렇게 손에 꼽으면 열 명 꼽을 수 있을걸? 누구 조카, 누구 뭐 아들, 누구 누구 뭐 이렇게. 그러니까 난 이게 음, 그 뭐 그런 댓글들에 쌍용자동차 해고자 복직하고 이런 문제 댓글들에도 안 좋은 감정 실리는 게 곳간에서 인심난다, 인심난다고 여유가 너무 없으니까. 그 웰컴 투 동막골에 보면 그저 위대한 영도의 비결이 뭡니까? 이러니까 응, 그저 잘 먹여야지. <laughs> 그런 그, 그 북한 인민군이 그 마을에 와서 그 촌장한테 그 마을 사람들이 촌장 말을 되게 잘 신뢰하고 잘 따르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저 잘 미기하지 그러, 그러거든.
음, 음,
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조금 안정적으로 일자리가 있고 이런 정규직 노동자, 대, 자동차 공장 노동자들처럼 임금도 주고 소비도 할 수 있고 집도 살 수 있고 그런 차도 타고 애들 데리고 어디 한 번씩 갈 수 이러, 이래야지. 그렇지 않은데 그런 데가 너무 없고 그 지금 젊은 친구들은 더 갈 데가 없고 우리 사회에서 정규직에서 한번 탈락하면 다시 정규직으로 재진입하는 거는 진짜 불가능에 가까운 거예요.
음, 음, 음,
쌍용자동차 복직자들은 진짜 행운이지. 행운, 행복해. 복에 복 받은 거죠. 그래서 감사해야 되는 일이지. 어, 그런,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직업이 있어야 해고도 당하지. 어디 회사도 멀, 멀쩡한 데 있어야. 물론 그냥 요새는 이제 아르바이트 노동을 많이 하니까 시간 계약 뭐 비정규직 노동 많이 하니까 수시로 계약 해지 해고 젊은 친구들이 많이 그렇죠. 음, 너무 불안할 것 같아, 하루하루가.
음,
어, 예. 그러니까 그 불안이 막 그렇게 인터넷 공간에서 만인에 대한 만인의 혐오로 막 <laughs> 어, 투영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어, 이게 우리가 어떤 가치를 잘 실현하고 어떤 게 인간이 필요한 공동체에 필요한 덕목이구나. 지금은 그런 얘기 할 때가 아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국가나 저, 이제 정부가 적극적으로 그 문제에 어느 정도 일정 시간 일하면 안정적으로 소비해서 뭐 원하면 결혼도 하고 원하면 출산도 할 수 있고 그 아이들 잘 길러주고 사회가 우리 사회가 그걸 어떻게 가능하게 만들지 고민해야 될 것 같아. 젊은 친구들하고 우리, 우리도, 우리도 급하게 거기에 그 지-, 힘을 실어줘야 돼. 누군가 그걸 고민하는 집단이 있고 그런다면 우리 아이들 미래를 위해서라도.